네, 문화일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최근 세계 경제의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죠. 바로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집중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각국에 고율의 관세를 매기면서 지금 국제 무역 질서가 아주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미국으로 오늘 25일 미국으로 건너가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서 이 관세 문제 그리고 방위비 분담 문제 등에서 담판을 지을 예정인데요. 그래서 국민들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좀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방송과 유튜브 등에서 아주 맹활약하고 계신 경제 전문가시죠. 신한 프리미어 패스파인더의 오건영 단장님을 모시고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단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관세 문제에서 이 경제 문제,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이 알기에는 좀 어려운 문제죠.
네네.
예, 경제가 참 어렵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왜 이 시점에서 관세 정책을 들고 나온 건지 그 배경에 대해서 우선 먼저 간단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할 때부터 이미 취임 전이죠. 이미 대선 캠페인을 할 때부터 두 가지 테마를 이제 부르짖었는데요. 그 핵심에는 감세가 있고 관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세죠. 근데 이제 감세라는 건 세금을 줄여주는 거고 관세라는 건 다른 국가한테 세금을 걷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가지를 왜 얘기를 했느냐? 미국 경제가 계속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크게 개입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세금을 줄여주게 되면 그만큼 미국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고요. 사실 이 감세하고 관세는 1기 트럼프 행정부 때도 썼었어요. 2017년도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자마자 2017년도에 대규모 감세를 했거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올해 일몰이 된 건데 그 일몰을 연장하는 법안을 했던 게 요번에 OBBBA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anyway 이제 이렇게 감세를 했기 때문에 미국 경제에는 boosting up이 될 수 있는 힘을 준다라는 게 첫 번째죠. 근데 이제 감세를 하게 되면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재정 적자가 커져요. 그럼 이 재정 적자는 뭘로 감당을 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세금을 많이 걷는 거죠. 세금을 걷어야지 재정 적자가 줄잖아요. 근데 앞뒤가 안 맞는 게 감세를 했는데 증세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바보 같은 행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얘기하는 건 증세를 할 수 있다, 감세를 하더라도 그게 말이 되나요? 라고 했더니 우리나라에서 안 걷고 다른 나라한테 걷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나라한테 걷는 컨셉으로 등장한 게 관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저한테도 많이 이제 얘기하신 게 관세를 네가 잘 몰라서 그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공감했던 게 왜 그러냐면 관세라는 건 다른 국가가 내는 게 아니라 수입을 하는 나라의 서민들이, 소비자들이 부담을 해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중국이고 미국이라고 해볼게요. 10,000원짜리를 수출하는데 관세를 10%를 부과했어요.
그러면 10,000원짜리를 수출하더라도 이게 11,000원이 돼서 들어가니까 10,000원짜리 물건을 사신 다음에 1,000원이 세금이 되지 않습니까? 관세가. 그 관세를 정부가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사람이 결국에는 미국의 소비자가 그 돈을 부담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다른 나라한테 세금을 거냐? 미국 사람한테 걷는 거지. 실제 이런 얘기가 있었고, 교섭력이 있는 국가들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미국이 아니면 물건을 팔 수가 없어요. 근데 다른 국가들이 다 미국에 물건 팔려고 경쟁하거든요. 근데 10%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그럼 제가 10,000원짜리를 수출해서 11,000원이 되면 우리나라 물건을 안 사줘요. 미국 소비자들이. 다른 나라는 다 사주는데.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9,000원으로 가격을 낮춰야 됩니다. 9,000원으로 가격을 낮춰서 수출을 했는데 10% 관세 맞으면 9,900원이 되죠. 그러니까 10,000원이라고 할게요. 계산하기 좋게. 그러면 9,000원의 물건을 사고 소비자는 1,000원만큼은 세금으로 냈죠. 세금 낸 건 맞는데 실제 낸 돈은 똑같죠. 10,000원으로. 그러면 이건 누가 부담한 거냐? 사실상 제가 10,000원만큼 마진을, 1,000원만큼 마진을 까고 보낸 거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국가가 세금을 내는 케이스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감세를 통해 경기를 끌어올리고 싶고 거기서 발생하는 재정 적자가 있는데 그 재정 적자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관세라는 걸로 붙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규모 관세를 부과하는 거고요. 두 번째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재정 적자가 커지면 미국 경제가 뜨겁잖아요. 그럼 소비가 성장합니다. 소비가 커진다는 얘기는 다른 나라 물건을 많이 수입한다는 얘기도 되죠. 그럼 무역 적자가 커져요. 그럼 무역 적자가 커지는 걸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무역 적자 커지는 걸 막으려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관세 부과하는 거죠. 그래서 이 관세라는 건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함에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함에 있다. 두 번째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어느 국가나 무역 적자하고 재정 적자가 되게 큰 이슈예요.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관세라는 걸로 이 둘을 갖다가 동시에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얘기하는 게 이게 전가의 보도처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얘기가 그 트럼프가 직접 한 얘기 중에 관세가 이 영어 단어 사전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단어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네. 하나 또 궁금한 게, 제가 평소에도 계속 궁금했던 게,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정책의 목적은 결국은 제조업을 다시 이제 부흥시키겠다, 이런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해외에서 생산을 하면 관세를 물리겠고, 들어와서 미국에서 생산을 하면은 관세를 안 물리겠다. 결국은 이제 제조업을 다시 미국 내에서 부흥시키기 위한 건데, 지금 미국의 이제 1인당 GDP 보면 거의 7만 달러, 8만 달러에 들어오는데, 그런 나라에서 제조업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겠느냐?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일 것 같은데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저도 이제 마켓을 공부하는 사람이지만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약간 더 우리나라한테 힘들게 만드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는 안 좋게 바라보는 시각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 관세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관점에서는 관세라는 게 사실 수출 성장에는 피해를 주니까요. 당연히 조금은 안 좋게 바라볼 수밖에 없고, 미국 입장에서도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제조업도 가져오겠다는 얘기잖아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대공황 직전에 스무트-올리 관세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스무트-올리 관세법이 처음에는요, 이게 이제 미국이 농업 국가였다가 제조업 국가, 공업 국가로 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공업 국가, 그러면 이제 농업 쪽은 경쟁력이 다른 국가들한테 다 떨어지고요. 1차 대전 때 당시에는 유럽 국가들이 전쟁 때문에 농산물 생산을 못 했거든요. 근데 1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는 농산물 생산량이 확 늘어나요. 그럼 미국 같은 경우 제조업으로 이동해 있고 농산물에서는 경쟁력이 없는데 다른 유럽 국가들이 농산물 생산을 하고 들어오니까 미국에 있는 농부들이 굉장히 힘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회 로비를 그렇게 많이 했대요. 그래서 뭔 로비를 하는 거냐면 유럽에서 들어오는 농산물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라고. 그래서 이제 의회에서는 거기에 이제 또 영합을 해가지고 농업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관세를 부과하니까 이 공업하는 사람들이, 제조업하는 분들도 아니 왜 저기만 관세를 해주냐, 우리도 관세해달라. 근데 미국의 제조업은 그때 이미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 월등했거든요. 그 상태에서 제조업에서 다른 국가들 관세를 때렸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제조업의 경쟁력이 있는데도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농업도 마찬가지로 보호를 받지 않습니까? 그럼 다른 국가들은 결국에는 제조업에서는 월등하게 떨어지는데 농업까지도 관세 때문에 막혀버리니까 결국에는 미국이 다 가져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이제 스무트-올리 관세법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세율이 확 올라가면서 이게 그때 당시 경제에 충격을 꽤 세게 줬었던 겁니다. 물론 이제 대공황이 그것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영향을 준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요, 농업 다음에 제조업 다음에 제조업도 어느 정도 이제 일본이라든지 한국이라든지 중국한테 많이 밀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조업의 인프라가 많이 무너지다 보니까 러스트벨트라는 말도 나오는 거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얘기하는 건 우리 러스트벨트에 있는 이 제조업 하시는 우리 미국인들 너무 힘드셨죠? 이게 왠지 아세요? 이러면서 들어온 거죠. 다른 국가가 우리 걸 다 가져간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영광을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농부들한테도 트럼프의 지지층에는 농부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나온 얘기 중에 뭐냐면 브라질에서 콩을 사고 있는, 이 대두를 사고 있는 저기 중국 사람들한테, 중국한테 얘기하는 게 미국의 대두 수입량을 4배 늘려라 이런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이 농업, 제조업, 그 다음에 첨단 제조업까지 다 가져가겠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겁니다. 그럼 다른 국가들은 거기에 대한 반발감이 성장이 둔화될 뿐 아니라 거기에 대한 반발감이 아무래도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미국이 이제 모든 걸 다 가져가겠다 이제 이런 패턴으로 나오는 건데요. 문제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그 기업을 하시는 분들하고 말씀을 나눠봐도 미국은 오랫동안 제조업을 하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 인프라뿐만 아니라 임금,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경험이 없는 숙련되지 않은 노동력이 인건비가 비싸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단순히 공장을 짓는다고 해서 해결될 것이냐? 아마 공장을 짓는다고 해도 이 사람들의 숙련도가 높아질 때까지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오랫동안 걸리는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이 인프라를 확립할 수 있느냐, 이게 첫 번째 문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걸 모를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일단 밀어주는 방법들을 쓰는 건데, 이번에 관세 협상 한 거 보시면은 어떻게 관세 협상했냐면 다른 국가들한테 요구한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너희 국가의 시장을 개방해, 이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산 항공기 사고 미국산 LNG 사고 너희 시장 국가의 시장을 개방해가지고 미국산 물건이 그쪽으로 수출이 될 땐 관세 때리지 말고. 이게 이제 첫 번째 시장 개방이고, 두 번째는 대미 투자를 늘리라고 하거든요. 미국의 제조업 설비에 투자할 때, 인프라 투자할 때 돈이 필요하니까 대미 투자를 늘려. 그럼 두 개 합치면은 시장 개방에 대미 투자 확대잖아요. 제조업이 만들어지면 사줄 수 있는 나라를 이미 뚫어놨죠. 그럼 시장을 열어놓은 거예요. 두 번째는 돈은 대미 투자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밀어주면서 결국에는 제조업이 올라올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미국이 제조업이 살아나기가 1인당 GDP가 그렇게 높은 상태에서 임금이 높기 때문에 절대적인 경쟁력이 분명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숙련도를 어느 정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AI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AI 혁명이 과연 이 고비용의 노동력에 대해 생산성을 어느 정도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미국한테 지금 유리한 여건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 환경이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미래에는 미국 제조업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우리 국민들이 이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피부로 느낄 만한 어떤 체감할 수 있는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결국에는 당장 내수, 우리가 관세를 부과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수출품이 관세를 맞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민들이 느끼는 거는 수출하고 내수 중에서는 서민들은 내수를 체감하지 수출을 체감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미국에서 관세를 부과한 게 당장 체감으로 돌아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런 건 있겠죠. 뭐냐면 수출이 굉장히 빡빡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성장의 상당 부분을 수출이 차지한다고 할 때 이 수출하는 제품에 대해서 이번에 저도 이제 보면서 철강하고 알루미늄에 대해서 부품을 포함하고 있는 그 비중까지 맞춰가지고 관세 때린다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촘촘하게 때리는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일부 기업들 같은 경우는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고용을 줄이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당장 우리한테 어떤 충격이 찾아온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요. 물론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 업종에 대한 종목들 같은 경우, 그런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 주가가 떨어지는 충격 정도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하는 경제 활동상의 충격은 시차를 두면서 우리나라의 성장률이 둔화되는 모습들, 이런 걸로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얘기 좀 하나만 좀 여쭙겠습니다.
네네.
이 그 트럼프 대통령부터 해서 바이든 정부도 그렇고 줄곧 지금 타겟이 되고 있는 게 이제 중국으로 할 수 있는데, 이 관세 정책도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을 가장 큰 핵심 타겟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동맹국들은 이제 이미 고율의 관세를 부과를 했고, 캐나다나 뭐 브라질 그런 데는 훨씬 더 높은 관세를 부과를 했는데, 이 중국에 대해서는 아직 뭐 이렇다 할 결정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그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을 바라보는 그 전략 뭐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저기 중국한테는 별다른 충격을 안 주고 있다라는 건 좀 아니고요. 왜냐하면 5월 달에 이미 중국한테 145% 관세 때렸다가 요 관세율이 30%로 낮아진 상태에서 90일 후에 90일 후에 두 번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0% 관세율이라는 게 낮은 관세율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유럽이 15%니까요. 근데 중국한테 30% 관세가 부과되고 있고 여기에 펜타닐 관세라고 해서 10% 관세가 더 있어요. 이게 약간 마약 수출하기 때문에 페널티로 관세 때릴 거야 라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관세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40%, 50% 관세를 맞는 그런 섹터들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한테 관세율이 다른 나라보다 많이 낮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중국한테 이 관세를 갖고 얻어낼 거는 분명히 더 있겠죠. 그래서 11월 달까지 협상은 더 이어갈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베센트도 미국의 재무장관 베센트라는 사람이 인터뷰한 것에서 좀 흥미로운 얘기들을 좀 두 가지를 발견하는데, 첫 번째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중국이 지금 러시아를 지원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러시아를 지원하는 국가 같은 경우는 추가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러시아산 원유를 굉장히 많이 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25%, 50% 관세 더 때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중국이 조금 다른 게 다른 국가들하고는 희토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5월 달에도 145% 부과하면서 싸웠다가 희토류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미국도 우리 한번 대화 좀 해볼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한번 풀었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그냥 막 들이닥쳐가지고 할 수 있는 케이스는 아닌 것 같고, 현재 약 30, 40%의 관세가 부과가 되고 있으니까 시간을 두면서 여기서 관세율을 조금 올리더라도 시간을 두면서 교섭할 수 있는 영역을 확보하자라는 게 이제 그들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까 말씀드렸던 베센트 재무장관이나 트럼프나 중국에 대해서 원하는 건 확실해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중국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아름다운 rebalancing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일까 해서 보면은 중국은 제조를 해가지고 물건을 미국에 팔잖아요. 그럼 미국은 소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소비국가, 중국은 생산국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미국은 물건을 사려다 보니까 빚이 늘어나요. 그리고 물건을 사다 보니까 그 무역 적자가 커지는 거죠. 그러면 빚도 커지고 무역 적자까지 커지는 게 가장 큰 문제지 않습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럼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반대로 중국이 미국 물건을 사줘야 돼요. 그래서 중국이 미국 물건을 사주게 되면 미국이 결국에는 중국에 수출을 해가지고 달러를 벌 테니까 빚도 갚게 되고 무역 적자도 줄일 수가 있죠. 그럼 미국 물건을 많이 사줄 수 있는 국가가 필요한데 지금 전 세계에서 소비를 할 만한 국가가 미국 스스로를 제외하면 중국 정도가 아무래도 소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름다운 rebalancing의 핵심은 뭐냐면 중국은 생산국가, 미국은 소비국가라는 프레임워크에서 벗어나자.
그래서 미국은 생산 국가가 되고 중국은 소비 국가가 돼야 미국의 제조업 제품을 갖다가 융성이 됐을 때 그거를 중국이 그 강력한 소비력으로 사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중국이 미국의 물건을 사주면서 아름다운 rebalancing이 일어나는 것. 요게 이제 가장 큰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미국이 말씀하신 대로 어떤 일종의 수출 국가가 되려고 하면 결국은 이게 좀 환율 문제인데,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지금 그 환율에 대한 생각이 이제 약달러를 통한 어떤 뭐 수출 증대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의 무역 적자가 해소되거나 뭐 그러되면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 대한 그 세계 이제 투자도 많이 늘어날 거고 미국 자산에 대한 투자가 늘어날 것인데, 그러면 이제 달러가 오히려 강세가 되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네네. 네네.
그렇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한 달러 약세 정책과는 좀 상반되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저도 트럼프의 정책을 보면은 시장 원리로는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말씀하신 게 포인트인데, 그 스티브 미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트럼프 행정부에. 지금 이제 원래는 CEA 정책위원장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연준의 이사로 참여를 해가지고 금리 인하하도록 종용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분인데, 예, 그렇습니다.
미란 보고서.
그 미란 보고서의 내용은 핵심은 그거예요. 미국은 너무 억울하다는 거죠. 뭐냐면 미국은 계속해서 다른 국가들의 물건을 사주면서 무역 적자가 커지고 빚만 쌓였대요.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보면 무역 적자가 커지고 빚이 커지잖아요. 그럼 그 나라 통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달러가 약세가 나와야 돼요. 그럼 달러가 약세가 되면 미국 제품이 싸지게 되니까 무역 적자가 다시 되감겨지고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달러 약세가 안 오는 거죠. 그래서 미란이 되게 화가 난 거죠. 아니, 이게 시장 원리 안 맞지 않냐? 왜 달러가 약세로 안 갈까? 해서 보니까 미국이 재정 적자를 겪고 해가지고 무역 적자 겪고 해서 이 달러가 약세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다른 국가들이 미국한테 달러를 벌어갔잖아요. 수출을 해서. 그 달러로 미국에 있는 주식이나 채권이나 부동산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무역 적자가 났는데 그렇게 해서 나간 달러가 미국으로 다시 유입이 되잖아요. 그럼 달러가 부족한 게 아니라 달러가 계속해서 미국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다른 국가들 사이에서는 계속 미국의 자산을 사서 들어가니까 달러를 보유해가지고 그걸로 미국 자산으로 해가지고 미국 쪽으로 달러가 다시 빨려 들어가니까 시중에는 달러가 모자라게 되죠. 다른 국가들한테는. 달러가 강세가 풀리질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죠. 달러 약세가 나와줘야지 무역 적자를 줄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스티브 미란이 얘기하는 건 이거는 뭔가 불공정하다. 이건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왜? 무역 적자가 나는 국가가 어떻게 달러 강세가 나올 수 있나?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정의 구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관세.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결국에는 미국에 있는 제품을 사려고 자금이 들어오는 거니까 이거는 미국이라는 황금의 궁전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우리 카지노를 하는 거나 다름없지 않냐. 그래서 미국으로 자본이 들어올 때 그 입장료를 내라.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뭐냐면 굉장히 멋있는 저희 카페를 차리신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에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라 커피값이 비싸도 사람들이 줄을 서요. 그래서 막 줄이 막 저기 서대문역까지 서고 막 이러거든요. 그럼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그러면 입장료를 받자. 그러면 오는 사람 줄이 좀 줄어들 것 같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렇겠죠. 근데 대신에 들어오는 사람한테는 입장료도 받으니까. 그렇게까지 하면 미국의 제품, 미국에 다시 투자하려고 하는 수요도 줄어들게 되니까 달러 약세도 좀 나오지 않겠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내지는 스티브 미란 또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과거 플라자 합의처럼 상대 국가한테 어설프게 자국 통화 약세를 만들려는 정책을 무시하게 하고 내 나라 통화의 강세를 받아들이도록 종용을 하면 어떠냐, 이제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5월 달에 미란 보고서라는 얘기가 뜨겁게 회자됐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을 이제 말씀드리면은 결국엔 트럼프의 정책은요, 제조업의 육성이라는 건 제조업 제품이 해외로 나가게 되면은 수출이 늘어나니까 무역 적자가 줄고 달러를 벌잖아요. 그러면은 해외에 퍼져 있는 달러가 줄어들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가 와요. 그리고 미국으로 이 제조업 설비 같은 걸 투자하기 위해서 대규모 자금이 유입이 되면 이것도 달러 강세로 가게 돼요. 그럼 달러 강세로 가면 제조업이 성장하고 투자를 받더라도 미국의 무역 적자가 안 줄어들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앞뒤는 안 맞는 얘기지만 트럼프가 직접 나서서 아, 그러면 이건 안 된다. 다 가져오는데 대신에 달러는 약세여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얼핏 보면 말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달러 약세가 나오지? 그렇게 하면 달러 약세가 안 나오는데 나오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환율이라는 건요, 상대 가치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약해지고 다른 국가가 멀쩡하잖아요. 미국이 약해졌기 때문에 달러가 약해지는 겁니다. 근데 미국 경제가 탄탄해요. 그럼 달러 약세가 못 나오느냐? 아니에요. 다른 국가가 훨씬 탄탄하면, 뜨거워지면 달러 약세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뭐라고 하냐면 위크 달러가 아니라 weaker dollar다라는 표현을 써요. Weaker dollar는 비교급이에요. 무엇보다 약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A라는 국가보다 달러가 약하면 되죠. 그러니까 A라는 국가, 예를 들어 독일 같은 경우 재정 지출을 엄청 늘려서 얘네가 뜨거워지잖아요. 그럼 미국 경제가 지금처럼 탄탄하더라도 여기가 더 뜨겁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가 나올 수 있고, 이 경제가 뜨거운 곳에 내 물건을 수출할 수 있으니까 무역 적자를 줄이는데도 안성맞춤이라는 거죠. 아마 마음속으로는요, 앞서 말씀드렸는데 중국의 경우에는 경제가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위안화가 워낙 세니까, 달러가 가만히 있더라도 위안화가 워낙 세니까 달러가 위안화 대비 약세가 될 수 있고, 이 경우는 미국이 중국에 수출을 하기가 훨씬 더 유리해지죠. 중국 경제가 좋아지니까. 이러면은 미국의 무역 적자를 다 해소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그 미국이 달러 약세를 말하기가 참 어렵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국가의 성장을 유도하면서 상대 가치에서의 달러의 약세, 그러니까 weaker dollar라는 표현을 쓰면서 그걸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환율 문제를 좀 얘기를 해볼까요? 단장님은 최근 여러 방송에서 하반기에는 아마 환율 전쟁이 펼쳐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실까요?
아, 예, 예. 이게 이제 결국에는 관세율이 어느 정도 정해지면, 관세율이 정해졌으니까 그럼 이제 수출을 해야 되는데 수출에서도 타격을 받게 되죠. 그러면은 관세가 정해졌다는 건 가격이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수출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수출 경쟁력을 커버하려면 기술 경쟁력이 좋아져야 돼요. 근데 기술 혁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저기 부하 직원한테 내일까지 기술 혁신해와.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나오는 제품을 만들 수 있으면 되는데 생산성이라는 게 그렇게 올라가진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안 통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럼 자국 통화 가치를 최대한 낮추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하반기에는 달러가 자기들은 약세를 원한다라고 하잖아요. 달러 약세는 상대 국가 통화의 강세를 말해요. 그러면 상대 국가 통화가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원화를 한번 볼게요. 원화 같은 경우는 강세를 보이면 원화가 예를 들어 10% 강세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나라 제품 가격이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비싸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나라 물건을 안 사겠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엔화가 15% 강세예요. 그럼 내 나라가 10% 강세됐지만 일본이 15% 강세면 우리나라 수출 경쟁력이 일본에 비해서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관세도 15% 맞는 게 안 좋은 거지만 25% 맞은 다른 국가가 있으면 한결 위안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달러가 약세고 달러 약세 때문에 다른 국가들의 통화가 강세일 때 내 나라 통화 가치를 조금 덜 강세를 만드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내 나라 통화 가치가 조금 덜 강해지도록 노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환율 전쟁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나라 통화 가치를 최대한 다른 국가보다 약하게 만들어서 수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다. 환율 전쟁이 갖고 있는 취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관세 이후에는 환율에 대한 언급이 한 번 정도 나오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9월에 이제 연준이 이제 FOMC를 개최를 하는데 금리를 어떻게 결정을 할까? 좀 단장님 어떻게 전망하세요?
되게 어려운 질문이신데요. 일단 첫 번째는요. 원래대로 보면 금리 인하가 쉽지가 않아요. 빅 컷은 둘째치고 0.25% 인하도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시장에서 그렇게 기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작년에도 비슷했어요. 작년 8월 달에 미국의 고용이 흔들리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났거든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고용이 많이 흔들리니까 그 뭔가 경기 부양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작년 9월 달에 빅 컷 금리 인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보니까 고용 지표가 확 이제 흔들리니까 야, 그럼 작년이랑 이번에 완전히 또 데자뷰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확 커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이 좀 다른 건 8월 달 초부터 8월 7일부터 상호관세가 이제 적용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상호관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확정이 돼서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관세가 적용되는 만큼 다른 나라가 얼마나 그걸 떠안을지 모르니까 나머지는 물가의 전이가 되겠죠. 그럼 물가가 높아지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물가가 높아질 거라는 예상이 굉장히 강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금리 인하를 과감하게 한다? 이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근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말하는 논리는 이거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 관세라는 건 물가 올리는 거 맞다. 근데 관세로 물가가 올라가더라도 그거는 일시적이다. 왜냐하면 연준이 바라보는 소비자 물가는요, 전년 대비입니다. 전년 대비 몇 프로 올랐나? 그러면 지금 물가를 관세가 부과가 되면은 지금 물가가 올라가겠죠. 근데 그거는 물가가 매년 똑같이 올라가진 않잖아요. 매년 5%씩 물가가 그 관세가 매년 5%씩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원샷으로 한번 때린 다음에 이걸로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올해 때린 거는 분명히 내년 이맘때 물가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그 이후에는 물가에 영향을 주는 영향이 없어지겠죠. 왜냐하면 한 해짜리 이벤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 연준은 아니에요. 그거는 확실하지 않으니까 지켜봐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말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화가 나니까 이제 트럼프가 그 파월 의장한테 뭐 numbskull 뭐 이런 얘기하면서 저 바보다라고 얘기하고 너무 느린 사람 막 이런 얘기하면서 참 모욕적인 표현들을 참 많이 쓰죠. 너가 지금 미국 경제를 말아먹고 있다. 그 파월 의장이 금리 안 내려서 우리 미국 서민들이 6천억 달러나 되는 이자 부담을 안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엄청 부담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앞서 말씀드렸던 스티브 미란 같은 경우를 9월 달에 FOMC 참여시키려고요. 의회에 이거 빨리 임명 절차 빨리 서두르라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에는 금리 인하하기가 쉽지가 않은 케이스인데 정치가 와가지고 흔드는 거잖아요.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그럼 그 압박감이 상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딱 이틀 됐네요. 연준 이사 중에 한 명을 모기지 대출 부정 비리가 있었다라고 이제 압박을 하면서 빨리 사임하라고 그래요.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사실은 바이든 행정부 때 취임했던 연준 이사고요. 이제 약간 이게 억울하게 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근데 다른 연준 이사들은 그걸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트럼프하고 각을 세우면 뭔가 자기도 생각하지 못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느끼는 압박감이 클 수 있겠죠. 그럼 느끼는 압박감이 크다라는 거는 정책을 할 때 FM대로 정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은 영합적인 정책을 쓸 수 있죠. 그래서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0.5% 금리 인하까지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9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는 좀 첨예하게 대립하지 않겠는가, 그렇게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미국에 투자하는 우리 국민들 많습니다. 서학개미들 많죠. 이 서학개미들이나 미국에 투자를 하는 우리 투자자들이 하반기나 내년쯤에 눈여겨봐야 할 부분, 이 부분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겠다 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올해 초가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올해 초에 뭐가 있었냐면 미국 예외주의란 말이 있었습니다. 미국 예외주의는요, 전 세계에서 미국이 최고답니다. 그럼 미국 예외주의는요, 미국 주식도 오르지만 전 세계에서 미국 금융자산을 사기 위해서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나라 통화를 팔고 달러 사서 들어오잖아요. 달러도 세져요. 그럼 미국 투자자 입장에서 미국 주식 투자자는 두 가지 혜택을 받는 게, 첫 번째는 달러가 뛰어서 오는 환차익, 두 번째는 미국의 주가가 올라서 오는 주가 차익. 요 두 가지를 동시에 누렸거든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미국이 제일 좋은 겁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 주식 같은 거 볼 거 없죠. 우리나라 주식 볼 필요 없죠. 전부 다 미국 주식 사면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 주식으로 쏠림이 되게 강하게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올해 뭘 보여준 거냐면 3, 4월 달에 대규모 관세가 부과가 되면서 미국 주식이 무너지면서 미국 달러가 약세로 가는. 그러면은 주가도 오르고 달러도 세졌으니까 양방으로 먹었다가 양방에서 잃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 올해만 봐도 올해 4, 5월의 시나리오를 보면은 미국 한쪽으로만 너무 많이 쏠려 있는 게 또 다른 형태의 리스크가 되지 않겠는가, 그런 조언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좀 재미없어 하시지만은 가장 많이 드리는 조언이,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에서 말하는 것처럼 달러 강약세가 왔다 갔다 하고 주가에 대해서도 정책이 왔다 갔다 하고 하면은 이럴 때는요, 한쪽에 쏠아넣는 것보다는 넓게 펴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초에 사실 보면은 국내 주식 쪽 포지션을 많이 줄이면서 국장 탈출 뭐 이게 뭐 이런 얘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내 주식의 비중을 줄여놨는데 미국 주식 비중을 늘려놨다가 우리나라 주식이 지난 4월 달에 제 기억에 2296이었거든요. 그게 지금 3200 가까이 온 거지 않습니까? 그럼 조금이라도 국내 주식을 좀 갖고 있었으면 그 40%의 강한 상승을 받았겠죠. 근데 우리는 그걸 별로 전부 다 한쪽으로 쏠아가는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가능성이 앞에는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감안해서 여러 지역에 좀 이렇게 나눠서 깔고 가는 전략들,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 주시는 게 현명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달걀은 바구니에, 여러 바구니에 나눠 담아라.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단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오건영 단장님 모시고 미국의 관세 정책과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 자세하고 쉽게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